이재분! 많이 아시죠, 이 노래? 아시는 분 따라하세요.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수 시작. 나는 상수 한 박자 반 끌어줘야 되고, 너는 망, 자, 너하고 는 망자가 빨라. 너는 망원, 너는 망원, 는 망이 빨리 가야 돼요. 시작. 너는 망원 앞에서부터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셋네 터벅터벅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 이별 을자가 올라. 이별을 앞에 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여기가 어려워. 이별을 앞에 둔, 앞에 둔 연인. 여기만 알면 이 노래는 끝이에요. 왜냐하면 쉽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준비! 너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 앞에 둔 연인. 하나 둘 셋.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너무 많이 갔다. <laughs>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여기까지만. 합치면 정이 되는, 여기만 해볼게요. 시작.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갈라 라 끌어줘. 왜 <laughs> 갑자기 왜 웃기지 갑자기. <laughs> 아우, 제가 한번 웃으면은 맞으면서도 웃어야 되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웃음이 나는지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유, 미치겠어요. 합치면 <laughs> 아니 왜 갑자기 그 노래가 기다리고 웃음이 터졌냐 말이야. 나를 때려야 돼. <laughs> 다시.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갈라서야 한 박자 끌어줘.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그렇죠. 끝까지 다 할게요. 쉬우니까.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하 아하 합정역 5번 출구. 쉽지요? 아하 합정역 5번 출구. 가볼게요. 큐. 여기만 합치면 하나 둘 셋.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하나 둘 셋. 바람이 분다. 죄송해요. <laughs> 다시 큐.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하나 둘 셋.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합정역 5번 출구. 처음부터 해볼게요. 처음부터 해도 되겠죠? 가겠습니다. 큐. 헤이 쭈쭈쭈쭈쭈쭈. 합정역 5번 출구. 하나 둘 시작. 나는 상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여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달라서야 하나. 둘, 셋, 넷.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2절 해보세요. 2절. 네, 제가 한번, 저는 조그만 소리를 한번 해볼 테니까 크게 한번 해보세요. 쭈쭈쭈쭈. 헤이 헤이. 합정역 5번 출구. 하나 둘 시작. 정이 많아 정이 없어 합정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그 역에서 이별을 불러야 하나. 둘, 셋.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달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한 번 더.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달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아, 합정역 5번 출구.